구들구들 친구들, 구들구들 친구들, 친구들 안녕. 아빠 게임이에요. 오늘도 요시크래프트 월드 출발. 요시는 대단하구나. 닭을 터뜨리고 내용물을 던지다니 깜짝 놀랐어. 비즈찾기 힘내. 자, 오늘은 어디로 가야 할까? 비즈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일단은 보자. 정글랜드로 가서, 어? 이분은 할아버지네? 비즈가 꽤 모인 모양이군. 분명 넌 너머에 있을 곳에 조심해서 가도록 해. 길 좀 열어주세요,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얼핏 봤을 때는 스페이스랜드에 온 걸 환영해. 자, 로켓 발사 카운트다운 출발! 스페셜 플라워가 여기는 9개나 있는 것 같은데. 아, 그 9개가 그것까지 포함해서 9개일 거야. 뭐 빨간색 동전 다 먹고 뭐 보너스로 주는 스페셜 플라워까지 포함해서. 어쨌든 출발! 아, 이번에는 로켓. 오, 자석이다. 자, 여기는 전기가 통하는? 이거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하. 아, 이렇게 올라가고. 자, 이건 뭔가 깻잎 반찬통 같은 것 같은데? 자석을 올라서 이렇게 하면 엘리베이터가 되네. 자석을 이용해서 올라오고. 아, 헤이요 먹고, 귀여운 헤이요 먹고. 자, 들어 올려 주세요. 들어 올리세요. 오, 헤이요. 첫 번째 스페셜 플라워 획득. 어? 못 올라가는데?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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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석 엘리베이터 타고 출발. 오, 잠깐만. 아, 차분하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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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여기 공짜리 있네. 자, 자, 쿵 하기 전에 피해야 돼. 타이밍 맞춰서. 자, 쿵. 자, 요 타이밍에 또 올라타고, 올타고, 오! 대신 점프도 조심해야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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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따가워. 아이고, 따가워. 이건 아니지? 아하. 이건 툭 치면 그냥 여기는 뭐 없겠지. 해 한번 맞춰볼까? 헤헤. 이거는 해요가 밟아주는구나. 고마운 해요네. 여기에 뭔가 있지 않을까? 역시. 자, 아하, 뽑기 같은 거구나. 아, 이건 아닙니다. 뚜껑을 내려주세요. 자, 뚜껑을 잠깐만. 해요 일로 와봐. 잠깐 가고. 이게 뽑기 같은 건데 다시 뚜껑을 닫아주세요. 못 닫나요? 아까 이거 치울 수가 없는 거야? <laughs> 뚜껑 좀 내려놓지 그래? 뚜껑 좀 내려놓으세요. 잠깐만요. 이 뚜껑 좀 열 수 없나요? 아, 이분 참 뚜껑을 내려놓을 방법 없나요? 아, 아하. 다시 다시. 이 뚜껑을 어떻게 하면 벗길 수 있을까? 타이밍 맞춰서! 이것도 아닌데? 아, 잠깐만. 화면을 바꿔서 지금 가면 뭔가 그대로인데? 저래도 안 되고. 야, 이거 방법 없는 거야? 스페셜 플라워는 안타깝지만 포기하겠습니다. 너무 어려운 관계로. 자, 도시락통인가? 이걸 밟고. 오! 오! 잠깐만. 아, 그렇게까지. 자, 길 비켜주시고, 비켜주세요. 좀 챙겨 먹고요. 자, 타이밍 맞춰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오, 헤이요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어? 귀여운 헤이요! 내 뱃속으로 널 넣겠다! 아, 여기에도 뭔가 있겠지? 아하. 근데 내가 자리를 비우면 내가 서서히 내려가는데? 타이밍 맞춰서 빨리 가야 되는 거야? 아휴, 다행이다. 찌릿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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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 에요.
자, 이것도 내리면 <gasps> 엄청 큰 자석이다. 자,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올라가자고요. 아, 자석을, 오, 해요. 이러지 마. 헤이, 아우, 왜 이래. 여긴 아무도 가지 마. 계속 올라가야 된단 말이야. 올라가는 건 천천히 올라가는데 내려가는 건 정말 빨리 내려가네. 오, 내가 너무 오래 밟고 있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행이다. 이거 그냥 먹을 수 있는 건가? 아, 요렇게. 네 번째 스페셜 플라워야. 두 개나 놓쳤어. 첫 번째는 기억나는데. 아, 첫 번째란다. 두 번째 스페셜 플라워는 기억나는데 세 번째는 생각도 못했는데 어디 있었지? 일단은 로켓 탑승! 타고 하늘나라로 갑니까? 우주까지 갑니까? 슝 뿌뿌 예! 뭐야 이거? 진짜 우주까지 왔어? 그냥 장난으로 로켓. 오, 이거 중력 왜 이래 이거? 어? 우와, 요시가 가벼워졌네? 헤이어들도 야들 지금 뭐 쓴 거야? 여기 공기는 있는 거야? 진짜 우주까지 와버렸어. 우와, 점프가 어마어마한데? 잠깐, 문어다. 문어. 헤이어, 너만 지금 머리에 뭐 쓴 거야? 띠용 띠용 띠용. 잠깐만, 안 되는데? 띠용. 어디까지 날아가야 되는 거야? 아하, 얘를 물고 여기서 쿵 해서, 아하, 아하, 나는 쿵 하면 쿵 하는 거구나. 자, 타임구름. 쪼르뜨를 맞춰라. 아빠 쪼르뜨, 애기 쪼르뜨. 아빠 쪼르뜨 빨간색, 아기 쪼르뜨. 예! 먹었어요. 에? 나머지 다 어디 있었던 거야? 아니, 지금 여기까지 온 게 얼마 됐다고 스페셜 플라워가. 잠깐만, 스페셜 플라워 좀 찾으러 가볼까? 너무 심하게 스페셜 플라워가. 난 당연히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뭐 이런 데 있는 건 아니지? 아닌데? 대체 어디 있었던 거지?
알 좀 챙겨 먹고. 스페셜 플라워 보신 분. 아, 아까 그게 이어지는 거구나. 이게 새로운 스테이지가 아니고. 미안합니다. 다시 가자. 자, 쿵 밟고. 저 우주까지 올 줄 몰랐네. 여긴 어떻게 간대? 이것도 아닌데. 일단은 갑시다. 하트를 챙겨 먹고. 와, 진짜. 우와. 이용. 잠깐만. 이용. 이용. 잠깐. 이걸 밟고 가야 되는구나. 으짜. 으짜짜짜. 오씨. 우. 오. 문어. 삭제하고 밟고 우주에서 도착을 했습니다. 요시가 로켓을 타고 우주까지 날아갔네. 예헤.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로켓을 발사했어. 스페셜 플라워 3개는 놓쳤지만 괜찮아. 나중에 시간 날 때 스페셜 플라워만 따로 다 모을 거니까. 일단은 쭉쭉 가자구. 예헤이. 아, 여기 재밌다. 스페이스랜드. 별똥별을 타고서. 예. 이번에도 아마 스테이지가 우주 배경에 뭔가 별똥별을 타고 점프 점프 할 것 같은데 출발해 보겠습니다. 다시. 어잉? 우와, 해요. 이거는 뭔가 폼 접시 같은 느낌? 이건 페트병인데? 야, 페트병으로 우주를 표현했구나. 야, 여기도 뭔가 구름이 있구나. 다시 떨어지고. 오! 이게 그건가봐. 별똥별인가봐. 별똥별아, 같이 가자. 아, 별똥별아. 밑에 가면 안 돼? 끝이야? 아하. 에요. 밑에 뭔가 스페셜 플라워 있는 줄 알고 밑에 가고 싶은데 밑에 아무것도 없구나. 자, 별똥별 타고 갑니다. 헤이요, 헤이요. 오, 오.
역시 밑에 뭔가 있었어. 별똥별을 타고 어디까지 내려가냐면, 오, 잠깐 낑겼어, 낑겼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그래도 다시 도착 착지하는 곳이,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근데 왜 알은 다 없어지지? 하트 좀 챙겨 먹고. 우와, 여기는 뭔가 토성인가? 다른 별 같은데? 와우, 내가 제일 필요한, 현재 가장 필요한 공짜 알입니다. 뭐지? 에? 아, 이거 타고 올라가라고? 올라가다 보면 역시 스페셜. <gasps> 벌써 세 번째야. 에? 잠깐만, 잠깐만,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니, 아무리 나중에 스페셜 플라워를 따로 모은다고 해도, 아, 두 번째 먹었고 너무 많이 지나쳤잖아. 그래서 역주행하겠습니다. 잠깐만, 역주행 좀 하겠습니다. 스페셜 플라워를 너무 막 그냥 버리고 온 것 같아서 이쯤 하면 됐나? 자, 이제 갑시다. 그래도 하나는 챙겨 먹었으니까. 자, 낑기지 않도록 <laughs> 별똥별 사이에 낑기면 나올 수가 없어요. 점프! 자, 빠르게 갑니다. 이건 뭐지? 공짜 알? 다 먹었네? 에? 잠깐만, 이거를 아하, 맞추면 요렇게. 얘는 대체 뭘 쏘는 거지? 이렇게 내가 들어갈 수 있나요? 들어갈 수 있구나. 점프 잘해야겠다. 아, 다시. 일단 그냥 갈게. 아니다. 저거 먹어야 되나? 먹어볼까? 먹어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내가 요렇게, 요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약간 알 좀 챙겨갑시다. 알을 먹고 출발. 아이고, 아이고, 됐다. 출발. 여기는 우주, 여기는 우주, 여기는 우주. 길 있나? 길 없네. 별똥별을 타고, 잠깐만. 나 밑에 가면 또 뭐 있는 줄 알았는데 이거 다구나. 약간 역방향의 별똥별이네. 자, 타고, 타고. 여기 뭐 있지 않나요? 없나요? 아무것도 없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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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스페셜 플라워가 뭐길래 그냥 앞으로 쭉쭉 못 가겠어. 뭔가 스페셜 플라워가 숨어 있을 것 같은, 뭔가 꼼꼼하게 해주고 가야 할 것 같은 그런 기분 때문에. 오, 저기 스페셜 플라워 있다. 스페셜 플라워란다. 아, 뭐 타임 구름이지. 자, 맞춰볼까요? 오, 오, 움직이는데? 예! 네 번째도 획득. 첫 번째 과연 어디서 떴던 거지? 예상도 못한 곳인 것 같기도 하고. 아, 별똥별이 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잘 밟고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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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되는데, 여기서 점프하고 점프 점프 점프. 우짜, 봤지? 살았잖아. <laughs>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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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 알까지 있네. 예. 자, 공짜를 챙겨 먹고, 요? 다시. 오, 스페셜 플라워다. 얘는 뭐 하는 거야? 뭐를 이렇게 치고 먹고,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오호, 예, 되는구나 당연히. 여기서 또 알을 좀 챙겨 먹고 갈게요. 이거를 타고 얘를 때리고. 자, 갑시다. 거기 안에는 어떻게 가는 거지? 응? 여기는 아마 빨간색 동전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무시할게요. <laughs> 왜냐하면 저거 하나 다 모으기 너무 힘들어. 예! 오, 스페셜 플라워. 예! 좋아, 좋아. 자, 이 정도면 그래도 아주 선방하고 있습니다. 스페셜 플라워 첫 번째 좀 일찍 놓쳤지만 나머지 스페셜 플라워는 잘 먹고 있기에 하트도 챙겨 먹고, 저기 선물이 좀 궁금하긴 한데 그냥 입니다. 오, 잠깐만, 잠깐만. 빠진 거야? 아, 여기서부터 알을 근데 왜 다 알도 좀 남겨놓지. 아무리 죽는다고 해도. 점프! 별이 이쁘네. 같이 가요, 별똥별 아저씨. 자, 아슬아슬하게 탑승.
여긴 어디지? 또 로켓 타고 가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어허, 어허. 출발! 오, 후후! 갑니다! 오, 오. 바뀌었어. 여긴 또, 벌써 도착했네? 요시, 도착! 우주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예! 와, 마지막 한 개는 또 어디 있었지? 이 정도면 그래도 뭐 충분히 잘하긴 잘했어. 스페이스랜드가 확실히 다 재밌지만 여기가 특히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자, 우주기지 대소동 출발! 여기도 우주 배경으로 요시가 우주를 뛰어다닐 거예요. 딴 따단 딴 요시! 헤헤헤. 자, 출발. 드리폼 같은데? 이요. 자, 막 돌아갑니다. 알부터 챙겨 먹고 가자고요. 에이요. 오, 왜, 잠깐만. 왜 뭐 때문에 그래? 스티로폼이 하나인 거야? 왜, 비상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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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쿵쿵쿵쿵. 넘어가자. 이, 잠깐만. 저거, 저 구름은 왠지 놓치면 안 될 것 같은. 아, 넘어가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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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 나타나시고, 넘어가시고. <gasps> 몇 바퀴를 돌아야 되는 거야? 맞췄습니다. 그러면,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하나, 오, 왜, 하나 써? 오, 로봇, 로봇, 로봇. 오, 하나 써, 하나 써. 너희들 뭐니? 너희들 밟아도 되니? 밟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올라가는 거야? 으차차차, 으차. 잠깐만, 일로 와. 다시 좀 밟자. 일로 오세요. 아하, 밟는 게 아니고. 고맙습니다. 오, 이거 먹고. 예. 태우고. 얘는 적인지 우리 편인지 모르겠네. 아이고, 적은 적이구나. 아이고, 아이고. 착한 친구는 아니구나.
돈은 먹고 갑시다. 우후. 로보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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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렴. 오, 밟고 삐릿삐릿. 고맙다 삐릿. 예. 고맙다 삐릿. 또 어떡할 거냐 삐릿. 타고 뭐 할 거냐 삐릿. 아하. 저거 말고 저기 문이나 좀 열어다오 삐릿. 여기 문 좀 열어다오 삐릿. 삐릿삐릿. 문 열어라 삐릿. 문 열어라 삐릿. 기다리겠다 삐릿. 머리에 불났다 삐릿. 삐용 삐용 삐용. 문 열어라 삐릿. 문 열어주세요 삐릿. 뭐하세요? 자, 로버트 팔 가제트 문 열어주세요. 안 여시네? 뭐지? 그러면 저건 어떻게 먹는 거지? 이렇게 안 되잖아. 잠깐만. 여기 가기 전에. 이야, 잘 밀어주네. 일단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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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어. 문 열어주세요. 문 여세요. 문 여세요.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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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주세요. 문 열겠다 삐릿. 윙, 두식, 두식. 아하. 여기 길이 있구나. 친구 안녕. 아하. 빨대로 보호막을 만들어놨네. 자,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삐릿삐릿. 큰일 났다 삐릿. 오, 잠깐 밀지 마라 삐릿. 잠깐만. 또 알 부족 현상인데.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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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 번째 스페셜 플라워도 획득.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쟤는 무슨 알을 주고 그래. 우와, 우와, 우와. 얘들이 알도 주네? 이렇게 착한 땅이 있다니. 고맙다 로봇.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위험하다. 삐리삐리 삐리삐리 삐리삐리. 빨리 가라 삐리. 머리에 불이 난다 삐리. 계속 머리에 불이 난다 삐리 삐리 삐리. 오, 얘는 또 왜 이렇게 느려? 에? 진짜 진짜. 으짜 으짜짜짜짜. 오, 아이고 아이고. 왜 이렇게 또 빨리 가는 거야? 파란색 동전 많이 먹어. 파란색 동전 다 먹어라. 빨리 먹어라. 빨리 먹어라. 다 먹었다. 예! 네 번째 스페셜 플라워도 획득! 자, 나를 보내주세요. 출발! 로봇 친구, 나 어디 보내줄 거지? 그렇지. 날 그렇게 밀어주고. 나 어디로 가야 돼? 아, 일로 가는 거야?
으짜. 짜짜짜짜. 우와, 야구르트 비행기다. 야구르트 비행기. 오, 스타워즈다, 스타워즈. 케이오가 강성검을 들었어. 예, 다섯 번째 스페셜 플라워도 획득. 스타워즈다, 스타워즈. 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큰일. 잠깐만, 좀 침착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자, 요거 타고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지금처럼. 지금 너무 좋아요. 자, 지금처럼 천천히, 천천히. 빨리 가지 마요. 우리 천천히 해요. 천천히 합시다. 오, 왜. 천천히 하자, 천천히. 빨리 가지 맙시다. 천천히 합시다. 아이고, 아, 뭐 빨간색 동전인 것 같은데. 그거 먹다가 죽을 것 같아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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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삐리삐리, 머리 불난다. 삐리삐리, 비키세요. 삐리삐리, 삐리삐리, 삐리, 도착했습니다. 삐리삐리. 도착. 예, 예. 스페셜 플라워 다 모으지는 못했구나. 마지막에 놓쳤구나. 그래도 이 정도면 훌륭하다. 예, 또 새로운 길이 열리겠네. 여기는 스페셜 플라워를 얼마나 또 필요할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친구들 안녕.